안녕하세요. 압구정시골쥐입니다. <laughs> 오늘 제 마음이 이 앞유리창에 붙은 낙엽만큼이나 쓸쓸한 하루입니다. 하루가 아니죠. 나날들입니다. <laughs> 압구정시골쥐 진짜 많은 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은 응원을 받고 그러는 유튜버로서 정말 매일매일 좋은 소식들 그리고 유쾌한 영상만을 전달을 해드려야 하는데, 오늘은 다소 좀 충격적이고 다소 좀 절망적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제가 항상 웃고 있지만 매일매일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개인적인 나쁜 일이라면 영상을 찍지 않고 넘어갔겠지만, 제가 그동안 만들어 오고 노력해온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전국에 전 세계에 정말 희귀한 클래식카 100대를 꼭 모아서 누구나 그 차량들을 만져보고 탑승해 볼 수 있는 박물관을 만드는 게 제 꿈이잖아요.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가던 도중에 생긴 좀은 아니죠. 엄청나게 좀 타격이 큰 절망적인 일이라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이번에 제가 얼마 전에 땅 1000평을 매입해서 정말 제대로 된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들겠다, 그러한 야심찬 포부를 내세웠고, 실제로 땅도 매입을 했고요. 토목 공사도 전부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공사가 지금 현재 완전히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저하고 오랜 시간 친하게 지내던 지인이 건축 관련 일을 했었는데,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 공간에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공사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오랜 시간 저랑 정을 나눈 탓에 제가 너무 믿어버렸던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공사비 5억가량을 도박으로 탕진하고 저 세상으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돼서 지금 현재 새롭게 시도하는 그 대형 규모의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공사장은 일시 중단이 된 상황이고요. 지금 이래저래 좀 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과연 이러한 문제점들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제가 자신 있게 얘기했던 그 공간은 이제 영영 오픈을 하지 못하는 것인가, 얼마나 절망적인가, 혹은 어느 정도의 희망이 있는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그 땅에 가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부터 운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뭔가 현장을 보여드리고 영상을 찍어야 할 것 같아서, 그러면 저희 희망의 땅에서 한번 보시죠. 제 사랑하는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이 땅을 고른 이유는 이 왕복 4차선 도로에서 좌회전, 우회전이 전부 다 되는 곳이라서 이곳을 결정을 했고요. 비록 남들은 이런 일을 당하면 좀 꼴보기 싫지 않냐 이런 얘기도 많이들 하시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땅입니다. <laughs> 어우, 춥다. 추워. 바람이 이렇게 부냐? 야, 바람 이렇게 불면 안 돼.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여기가 애증의 땅 아니냐, 나 같으면 좀 꼴도 보기도 싫은 땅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항상 희망을 가지고 절망의 늪을 헤쳐나가는 압구정 시골쥐의 성격으로는 여기는 올 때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땅입니다. 아무튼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런 사기 사건이 터졌습니다. 처음에는 붙잡고 하소연할 곳도 없고 막 뭐라고 할 곳도 없는 처지잖아요. 그리고 모든 일의 잘못이 100% 어떤 이에게 있겠습니까? 저도 그 사람을 너무 믿고 너무 따랐던 그게 가장 큰 잘못이라고 할 수 있죠. 제 잘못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원망하고 신세한탄하고 굉장히 슬퍼하고 막 그러고 싶진 않았어요. 어떻게 해서든 지금 현재 처해진 상황을 타파하고 타개하고 이겨나가야 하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을 뿐이지. 그래서 이 땅은 제가 지금까지 땅을 매입하고 그 다음에 행정적인 절차와 허가들을 받고 지금 이렇게 평탄하게 토목공사를 하는데 약 7억에서 8억 정도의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약 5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정말 멋들어지게 막 카트장도 만들고요. 건물도 이렇게 막 세워가지고 이 넓은 땅에 많은 분들이 바이크를 타시다가 혹은 드라이브를 하시다가 와가지고 쉴 수 있는 그런 쉼터로 정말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공간이 확보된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누구에게나 눈치 보지 않고 드라이브를 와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자동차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재미난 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한 거죠. 그런데 그런 일이 닥쳐버린 겁니다. 정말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을 더 못 믿게 됐다라고나 할까? 인간관계가 더 좁아진 느낌입니다.
어쨌거나 현실을 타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 고민을 하던 중에, 아, 그러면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조그만 투자를 좀 받아보자 라고 해서 인스타그램에 제가 어느 날 글을 올리게 됩니다. 하루도 안 돼서 한 10명 정도의 투자자분이 문의를 주셨고, 그 중에 제가 추리고 추려서 3분의 미팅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게 제가 태어나서 투자를 처음 받아보거든요. 저는 내놓는다고 내놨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미 한 7, 8억의 돈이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법인의 자산, 이 법인의 자산만 한 10억 정도가 잡힐 겁니다. 그런데 수익금의 50%를 요구하시는 분도 계셨고, 뭐 수익금의 30, 40%를 요구하되 조금 어거지적인 요구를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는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차라리 다른 방법을 찾지 이러한 투자 방식의 투자는 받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미팅을 끝내고 정중하게 돌려보냈고요. 그러고 나서 누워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이거 외에 제가 그동안 수집했던 차량들 30, 40대가량이 전부 다 현금차입니다. 저는 할부나 리스가 10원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자산의 부동산들도 있기 때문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 때문에 누군가 책임 운영을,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거나 투자를 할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그 짧은 생각에 투자를 받아서 뭐 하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내가 가지고 있는 클래식카들은 팔면은 사기가 굉장히 힘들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슈퍼카들 중에 한두 대만 팔면 여기 공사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데 왜 내가 차량을 포기하지 못했을까라는 자괴감이 조금 밀려왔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다 현금차기 때문에 차라리 슈퍼카 한두 대 정도를 팔아서 자금을 마련해서 이 공간을 오픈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슈퍼카는 언제든지 돈이 있으면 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공간의 공사를 어떻게 진행할 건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얻어서 어떠한 공간으로 변신을 할 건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나요? 이 공간이 어떻게 변할지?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땅은 도로 부지 포함 약 1000평 정도의 차량입니다. 여기가 원래 경사가 심했었는데 토목공사를 통해 가지고 전부 다 땅을 닦아 놓은 상태고요. 뭐 주차장이나 공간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아마도 24시간 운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관과 저쪽에 들어서는 별관으로 나눠질 거고요. 본관은 영업시간이 끝나면 문을 닫게 되고, 별관은 24시간 오픈을 해놔서 자동차 모임을 하시거나 늦게 오시거나 밤늦게 드라이브를 하시는 분들이 좀 쉬었다 갈 수 있는 따뜻한 쉼터, 시원한 쉼터로 운영이 될 것 같고, 뭔가 자동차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닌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플러스 그리고 브런치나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뭐 레스토랑, 카페 같은 거 플러스 가족들이 와서 재미나게 놀다 갈 수 있는 그러한 가족 테마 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별관이 들어서게 되면 요 앞에 수영장을 만들어서 여름에 우리 아이들이 수영장 갈 곳이 참 마땅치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 놀러 오셔가지고 가족 단위 손님들이 무료로 수영장을 이용하게끔 진행을 할 예정이고, 이쪽으로 보시면 숲을 조성을 해놨습니다. 여기가 원래 소나무 밭이었는데 소나무를 다 치지 않고 숲을 이렇게 멋지게 좀 조성을 해놓고, 이러한 공간들의 캠핑 카라반이나 캠핑 텐트 같은 것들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서 수영장에 놀러 오거나 아니면 봄, 여울, 가을, 겨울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에 놀러 오신 분들이 무료로 좀 이용을 하면서 아이들과 재미난 공간을 누릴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간을 좀 빼가지고 애견들이 활기차게 좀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서 울타리를 쳐놔가지고 애견인들도 거리낌 없이 여기 와서 좀 즐기고 놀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변신을 시킬 예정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좀, 아이고 참, 이런 힘든 시기가 찾아와 가지고 뭐 어차피 헤쳐나가야죠. 그게 사람의 도리고, 사람이 인생을 살려면 산 사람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 꿈을 위해서 물론 뼈를 깎는 심정이지만 제 차 한두 대 정도를 처분해서 공사를 할 수 있는 경제력이라도 가지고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진짜. <laughs> 그래서 이곳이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한 두 면 정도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낮은 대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 소나무 밭이 있고, 산 능선을 따라서 쭉 산에 둘러싸여 있고, 저쪽에도 또 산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경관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대가 높아가지고 이 앞에가 완벽히 트여 있어 가지고 너무 답답한 느낌 같은 것들은 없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건너편이 기찻길이기 때문에 무념무상으로 앉아 있다 보면 기차가 지나갈 때 너무너무 이쁜 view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엄청나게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 땅이 넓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쪽 뒤까지도 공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쪽 뒤까지 확장이 되면 주차장은 문제없이 엄청나게 많은 차량들이나 바이크, 그리고 가족들끼리 놀러온 차량들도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저는 여기에 마지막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에 인생을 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차량과 모든 소품들, 비행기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타보고 느끼고 즐길 수 있도록, 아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바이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느껴볼 수 있도록 전부 다 여기다 가져다가 배치를 해가지고 좋은 공간으로 꾸밀 예정입니다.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실망하고 슬퍼하고 좌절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영상에서 했던 말들이 있죠. 그냥 아, 진짜 안 좋은 일이 생겼어. 그러면 손바닥을 이렇게 보다가 뒤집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더 큰 일을 당하려고 했는데 이 일로 인해서 액땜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뭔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절망이나 슬픔이나 힘든 일이 겹쳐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람. <laughs> 근데 이렇게 바람 이렇게 불어오는 것도 좋은 거잖아. 여기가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에어컨 없어도 되겠는데? <laughs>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운세나 점쟁이 말을 믿지를 않거든요. 근데 내가 점쟁이를 찾아간 건 아니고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내년부터 호랑이띠, 86년생 호랑이띠들이 완전 로또급의 대박을 맞는 인생을 내년에 산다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그 주인공이 그게 그 주인공이 바로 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희망들 가지시고 제가 여기 책임지고요, 정말 좋은 공간, 재밌는 공간, 모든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테니까요. 이게 만약에 잘 되면요, 이게 완성이 되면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셔가지고 재미난 추억거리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압구정시골쥐 뭔가 다짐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현재 제 구독자분들한테, 그리고 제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한테 압구정시골쥐 괜찮다, 할 수 있다라고 다짐하겠습니다.